구독, 좋아요, 꾹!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그래요, 우리 향기님 맞으시죠? 향기님.
네.
어, 우리 향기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까 전에 채팅창에 보이셨던 그 향기님 맞으시죠?
아, 네, 맞아요. 어, 나 어떻게 긴장돼. 어, 이거 뭔 일이야.
어머, 긴장하실 거 없고 지금부터 편안하게 릴렉스 하시고, 닉네임은 향기님이시고요. 향기가 나시나봐요. 향기님.
맞아요. 좋은 조말론 향기가 났죠.
어, 조말론을 주로 애용하시는 향기님이시고요. 지금부터 자, 사는 곳, 키, 나이, 몸무게, 성향 다섯 가지 정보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대전 살고요.
네.
스물세 살, 백팔십삼에 칠십칠 킬로그램 이제 오리라고 하는데요.
확실히 여기서 느낀 게 어, 대전에 뭐가 있나봐. <laughs> 대전에 뭐가 있어. 수맥이 흐르나봐. 수맥이.
어머, 잠깐만 댓글 조용히 해. 나 개바틈 아니야? 어머, 척척 봤어. 얘, 너 조용히 해. 미쳤어?
그래요. 우리 대전 향기님께서는 어떤 고민거리로 김똘똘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셨을까요?
제가 솔직히 어제, 어, 이제 고백을 했어요.
네. 어머, 누구한테?
좋아하는 짝사랑했던 형한테 고백을 했어요.
어, 몇 살 연상?
한 살이 스물네 살이에요.
어, 스물네 살 연상 형한테?
네. 근데 이제 고백을 하고 이제 확답을 들으려고 했는데 계속 이제 애매하게 끌시더라고요.
어, 애매하게 질질 끈다.
그런데 근데 더 웃긴 건 서로 안 왔어요, 또.
어머, 껴안았다고?
나는 음, 음.
음,
거기 이제 거의 이제 선은 안 넘고 손만 잡고 아는 정도만.
음, 음.
딱 그 정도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알잖아요. 이제 뭔가 설레는 느낌 알죠?
어, 뭔지 알지? 처음에는 손만 잡아도 떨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일찍가죽 하면서 하는데 이제 형한테 확답을 드리려고 오늘 이제 저녁에 확답을 달라고 했어요.
음,
근데 하는 말이 이제 아직도 마음의 정리가 안 된다.
음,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형에 대해서 확답을 듣고 싶은 거고 형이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반응하면은 솔직히 말해 나도 애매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제 형이 좀 더 확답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왔는데 아직까지 답장이 없어가지고 고민 상담 겸해서 연락을 드렸거든요.
음, 음. 어. 우리 향기님. 그래서 어저께 아무튼 만나서 포옹까지 했다? 그거를 조금 분위기를 자세하게 묘사 좀 해줘. 우리가 좀 감정이입 좀 하게. 어떤 식으로 포옹을 했어요?
어, 어쩌다 보니 둘이 만나게 됐어요.
음,
그래서 모텔에 가서 피씨가 잘 되는 피, 그런 모텔이 있잖아요.
음,
게임이 잘 되는 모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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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모텔을 가서 서로 이제 게임을 하다가 게임이 끝나고 나서 애매모호해진 기분에서 이제 분위기도 그렇고 해서 형 나 보내기 싫어.
음.
그런데 안 돼. 나 부모님한테 연락이 와서 오늘 가봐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온 거예요.
어머머. 어. 그러면은 지금 요약을 하자면 어저께 둘이 오빠랑 만났어. 한 살 연상 오빠랑 만났는데 그분은 탑이세요?
네.
덩치가 어떻게 돼 혹시 그분이?
백칠십팔에 칠십일이에요.
음, 어쨌든 본인보다 키가 조금 작네?
근데 상관없어요. 탑이잖아.
음. 그래가지고 아무튼 둘이 모텔을 갔어. 모텔을 갔는데 게임을 왜 해? 무슨 게임 했어 도대체 둘이?
저는 오버워치를 했고 그 형은 롤을 했어요.
아, 양쪽 컴퓨터에서 나는 오버워치 하고 있을 때 저쪽은 롤을 했다? 아니, <laughs> 난 사랑을 담아 디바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옆에선 롤 하고 있었고 나는 아무튼 게임을 하고 있고.
어. 아, 근데 솔직히 저는 경험도 많이 없을 뿐더러 활동이 솔직히 제가 이제 스물세 살이었기도 했지만 이제 스물 살 근데 전역하고 나서 이제 활동을 정말 시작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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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번개 처음에 방장으로 시작을 했어요, 활동을.
수박이 방장했다고 처음부터?
네, 그럼요. <laughs>
<laughs> 어머, 굉장히 화려한 데뷔를 하셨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왜- 그래서 이제 그 형을 술번개 방장일 때 내가 이제 끼를 떨을 수밖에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술번개 방장이고 사람들 엮어줘야 되면서도 근데 자리가 약간 말이 없으면은 그쪽에 이제 분위기 좀 띄워줘야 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형한테 끼를 뜰 수밖에 없었어요.
그치, 그치.
근데 그 형이 내 처음 처음에 원래 빨간 어플 있잖아요, 저희.
음,
어, 그 어플에서 먼저 연락을 했던 형이었었어요.
음,
근데 어쩌다 보니까 술방에서 만나게 됐고 그 형은 내 본체를 본 형이었고.
음. 어. 그니까 어쨌든 우리 향기님이 그 분이랑 원래 어플로 연락을 했었어. 어쨌든 둘이 뭔가 약간 something 뭔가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관계였다. 근데 그러다가 우리 향기님이 진행하는 술번개에 그분이 오셨던 거예요?
네, 그쵸.
음.
맞죠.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어, 술번개 방장, 방장의 끼를 본 거지. 솔직히 방장들은 여러분들 진짜 내가 아무리 장사를 하고 싶어. 내 식성이 있어도 솔직히 사람들 엮어주기 바쁘지. 나는 광대 노릇을 한단 말이야. 내 이미지 관리를 못해요. 그죠?
맞아요.
음.
진짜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향기님이 있는 끼 없는 끼 아주 온팡지게 이제 끼를 다 부렸는데 그 사람이 그걸 보고서도 같이 모텔을 간 거잖아, 그치?
아,
내가 이 생각을 했어. 아, 혹시 우리 향기님이 끼를 부리는 거 보고 예를 들어서 뭐 오버워치를 할 때 좀 신음소리를 내면서 딜을 넣었을까? <laughs> 이런 상상을 했는데 또 그건 아닌가 봐요.
어, 저는 일단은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끼를 최대한 안 부려 노력을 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막, 디바를 한다고 치면은, 막, 목소리 좀 깔아요.
음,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제대로 늘란 말이야! 막 이러면서.
근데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야, 이년들아! 게이가 게이다, 왜 게이지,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끼를 부렸는데 그걸 보고서도 같이 모텔 가자고 한 거면은 향기님이 뭐 끼스러워가지고 일단은 뭐 별로인 건 아닌 것 같고, 내 생각은 약간 이런 것도 있어. 그분이 모텔을 같이 간 거에 이유가 뭐겠어요, 솔직히.
그렇긴 한데, 근데 아무 일이 없었다는 게 저는 약간 좀 속상하더라고요.
음. 내 생각에는 약간 이런 거 아닐까? 상대방은 그냥 모텔 가가지고 빠르게 뭐 같이 저질러 보고 이제 아 그래 빨리 끝내고 집에 가서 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둘이 갑자기 뭐 게임하자고 그러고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어, 어쨌든 자기 갈 시간 돼가지고 집에 간 건 아닐까?
근데 솔직히 게임 한 시간이 너무 길긴 했어요. 언니 말대로 솔직히 좀 길었긴 했어.
아니 왜 게임을 해?
<laughs>
그럴 시간이 어딨어. 빨리 센조이 때리고 나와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언니 나 샤워하는데 한, 한 시간 넘게 걸렸어요. <laughs> 센주한테 좀 오래 걸렸단 말이야.
그래서 아무튼 그분이랑 몇 시에 들어가가지고 몇 시에 나왔어?
한 두 시 돼서 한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왔었죠.
아, 새벽 두 시에 들어가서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왔다?
네, 정확히 시간 봤었거든요. 왜냐하면 제 총무님한테 제가 일을 하니까 그때 말했잖아요. 그 형이 그때쯤에 집에 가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 아무튼. 어, 일단은 게임이 잘못했네. 어, 일단 게임을 한 게 너무 잘못했어. 일단은 아무튼 거기에서 약간 김이 빠졌는데, 어쨌든 본인은 이제 갈 시간이 돼가지고 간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죠? 어쨌든 가야 될 시간이잖아. 솔직히 아침 해 뜨는데, 지금 뭔가를 하고 잠들면은 여러분들 그 다음날 오후에나 일어날 거 아니야. 그지? 아무튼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이랑 헤어지고 나서 지금 거의 하루 내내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쵸. 아니요, 계속 연락은 하고 있어요.
아, 연락은 계속 하고 있다? 뭔지 알 것 같아. 지금 답 나왔네요. <laughs> 답 나왔다.
아, 안 돼요. 하지 마요. 무섭단 말이야. 안 돼. 자존심 떨려.
팩트를 얘기해 줄게. <laughs> 팩트를 얘기해 주겠어. 그러니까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모텔을 간 이유가 어쨌든 뭔가를 하려고 어, 그런 나의 욕구를 해소를 하려고 갔었는데 들어가가지고 게임만 하고 아 뭐야 왜 게임만 해 이러고 나서 정작 자기가 이제 나갈 시간 어, 뭔가 출근할 시간 그럴 시간이 되니까 이제 아침에 나온 거죠. 향기님은 그분이랑 뭔가 욕구적인 거 그런 유산소 운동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냥 그 사람이 마음에 드는 거잖아, 그죠?
옆에만 있으면 되게 설레고 좋아요. 전 아직도.
음. 그러니까 향기님은 좀 뭔가 아껴둬가지고 좀 천천히 진도를 나가고 싶어 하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음, 왜냐면은 좀 두고두고 오래오래 아껴가지고 그 사람이랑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닌 거죠.
음, 맞아요. 진짜 정확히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다음 주 월요일에 군대 가요.
누가, 그 사람이?
네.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더 마음 아프고 더 옆에 있고 싶었는데 상황이 근데 부모님 제가 연락 받거든요.
어, 어떡해.
어머님께서 지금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더 옆에 있었는데.
음, 음.
그래서 눈물을 훔치며 보냈는데 그게 걱정돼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티비 끄고 자, 이불 덮고 자, 따뜻하게 하고 자, 막 이러면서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알죠? 막 소소한 거에 감동 먹는 거?
어! 누가 나한테 따뜻하게 덮고 자 이런 얘기를 하겠어.
저는 거기에 소소한 거에 되게 감동 먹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음, 혹시 만약에 나 군대 가는데 기다려줄 수 있어? 이러면은 기다려줄 거예요?
저는 형한테 이미 말을 했어요. 저는 형을 기다릴 자신도 있고, 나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처음에 이제 여름 때쯤이었으니까 그때부터 계속 형을 짝사랑해 왔던 거였거든요.
어, 어떡하면 좋아.
근데 가지고 짝사랑이 제일 힘든 거, 혼자 마음고생하고, 전애인 고민하면 혼자 질투하는 거예요, 나 혼자 막.
음, 음,
전애인 연락이 왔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머 그러면 나는 아 그럼 화가 나더라고 혼자서.
음. 당장 군대 입영 날짜는 다가오고 있지. 음, 음.
그래 더 보고 싶고 한 번 더 안고 싶고 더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이제 일 때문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저도 그 대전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쉬었고 이제 내려갈 시간도 없고 하니까.
어머, 어떡하면 좋아. 음. 음. 어, 어떡해. 우리 아무튼 현기님 굉장히 순정파셨네요.
저는 보기보다 되게 한 사람을 생각하면은 되게 오래 가요, 저는.
음. 아니, 그니까. 그 군대 가는 사람 얼마나 급할 텐데, 모텔 가가지고 오버워치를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오버워치를
<laugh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사랑을 담아, 디바!
아, 디바 김어때?
디바, 디바, 디디, 디바! 게임을 왜 해? 침대 위에서 게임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오빠가 딜러하고 너가 탱커를 했어야지. 그래요. 아무튼 빨리 우리 어떻게든 해봐요. 한 번 더 만나봐.
나는 기다릴 생각이 있어가지고 진짜 만나서 확답을 듣고 싶어요, 저는 정확하게.
음. 음, 당장 빨리 연락해가지고 어떻게든 이 타이밍을 무조건 잡아요. 가기 전에 어떻게든 한 번 더 봐, 알았지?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 우리 한기님 아무튼 순정파 오버워치 유저. <laughs> 모텔 가서 게임하는 여성이시죠? <laughs> 그래, 아무튼 우리 한기님 꼭 잘 되길 바랄게요. 알았죠? 행복한 연말 되길 바랄게요.
네.
알았죠?
어, 네, 언니 감사해요. 언니 조언 때문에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한기님 어떻게든 빨리 붙잡아. 내가 좋아하면 어떡해. 한 번 더 봐야지. 그래, 알았어요. 조심히 들어가요. 아무튼 다음번에는 꼭 해피한 그런 소식을 전해달라고요.
네, 감,
알았죠?
다음에 또 연락할게요. 잘 되면은.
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